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11장 29절의 말씀을 예수님의 마음이라는 제목으로 읽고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아멘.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은 온유하고 겸손하신데 우리의 감사하지 않는 마음과 무례함, 그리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위와 적대감과 또 우리의 악한 의도, 악의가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모든 과거의 죄와 현재와 또 장래 죄까지도 우리가 다 용서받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우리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하신 마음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계속해서 오늘 설교 본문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말씀, 나는 마음이 겸손하다는 말씀을 함께 생각해 봅시다. 이 말씀은 이런 뜻입니다. 나는 너희 중에서 가장 비천하고 가난한 자라도 기꺼이 받겠다. 전혀 이름이 없고 가장 멸시받고 가장 무지한 너희라도 환영하며 구원하겠다. 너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여, 너희가 내게 오는 것을 보고 주제넘게 군다고 생각하거나 너희가 나와 함께함으로 나의 명예가 실추된다 느끼지 않을 것이다. 나는 그러한 너희를 보고 물러갈지어다. 나는 군왕들과 철인들과 성자들과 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을 택하였도다 라고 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는 소위 일류 계층의 사람들을 탐하지 않으시고 모든 부류의 사람들을 다 찾으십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목사라고 하는 자들 중에는 성가시게 하는 군중들을 깔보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주께서는 너희 모든 수고하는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고 하십니다. 여러분의 지위가 낮다고 해서 결코 뒤로 물러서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예수님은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사회의 불황자들이요, 또 버림받은 자들이요, 사회에서 어떤 지위도 인정받지 못하는 자들이요, 예수님께로 나오십시오.
예수님께서도 그 형제들에게 배척을 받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멸시하는 자들이여, 사람들에게 멸시받은 그분에게 나오십시오. 집 없는 자들이여, 머리 둘 곳이 없으셨던 분에게 나오십시오. 궁핍한 자들이여, 주리고 목마르셨던 그분께 나오십시오. 구원을 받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여러분이여, 인자 되신 그분께 가까이 나오십시오. 그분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마음이 겸손하기 때문입니다. 자, 또한 주님의 겸손은 다음과 같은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주님께서는 가장 비천하게 여김을 받는 자들도 받아들이실 뜻을 갖고 계시니 주님은 그분께 나오는 자들을 위해서 가장 비천하고 가장 천한 일도 기꺼이 감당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짐을 기꺼이 지고 그들의 발을 씻으며 그들의 죄를 그분의 피로 기꺼이 씻으실 의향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은혜 베푸시기 원하여 기다리고 계시며 그분 자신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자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구원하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들의 죄와 수치와 불의와 질병을 주께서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기꺼이 가장 낮은 자세로 허리를 굽혀 가장 비천한 사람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저는 매우 조용하게 말하고 있으며 고요한 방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시는 그분의 신발끈 묶기를 감당하지 못할 제가 주님과 구주 되신 분에 대해 이런 것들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제 속마음은 불타오릅니다. 주님께서는 온유와 겸손이라는 이 두 단어를 통해서 자신의 사랑스럽고 온화한 얼굴을 완벽하게 그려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치 능숙한 솜씨로 연필로 두 번 그으신 것 같이 두 단어로 설명하신 것입니다. 아니, 그분의 얼굴을 그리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내밀한 마음을 그리셨습니다. 우리가 그분과 사랑에 빠지지 않는다니 얼마나 이상한 일입니까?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여러분, 죄인들이 자신을 알 때에 온유하고 겸손하다는 말씀은 그들에게 가장 사랑스럽고 매혹적인 속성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그 속성들은 그들의 두려움을 다루며 그들의 마음을 묶는 놀라운 것입니다.
자, 이 단어들을 조금 더 확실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것을 생각해 보라고 간청하는 바입니다. 그 단어들을 써서 자신에 관하여 말하는 이가 누구인지를 숙고한다면 그 단어들의 가치는 훨씬 더 강화될 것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라고 말씀하신 이는 바로 주 하나님이시요 지존자의 아들이심을 기억하십시오. 제가 본문의 말씀을 처음 들었을 때 그 말씀이 나직한 작은 음성으로 들리면서도 저를 매우 기쁘게 만들었습니다. 가시떨기 나무 앞에 있던 모세처럼 저는 그 말씀을 듣고 가까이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제가 너무 대담한 나머지 경외심을 잃어버릴까 염려하시어 그 말씀의 어조를 바꾸셨습니다. 나는 무엇이다. 저는 이 말을 들을 때 마치 그 말이 천둥처럼 제게 들려왔습니다. 여러분은 그 말씀 속에서 다른 이와 공유할 수 없는 이름 여호와, 자존하시는 분의 이름을 듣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천둥치는 소리에 어안이 벙벙해질 때 그 소리가 강풍을 일으키거나 멸망의 전조가 되지 않을까 두려워했습니다. 그때 저는 제 이마에 떨어지는 영원한 긍휼의 부드러운 물방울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중보자의 온화한 음성을 다시 들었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온화하시며 부드러우시며 겸비하십니다. 영광과 은혜가 신적으로 어찌 그리 아름답게 섞여 있는지요. 그 발하신 말씀이 그 기이한 것을 더할 나위 없이 드러냅니다. 전능하시면서 겸손하시다니요. 영원한 하나님이시면서도 인내로 고난을 받으신 분, 왕 중의 왕이시요 주 중의 주이시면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십시오. 이 말씀을 하신 분이 마태복음 11장 27절에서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면서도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형제 여러분, 권세를 가진 자는 온유하기가 어려운 법입니다.
모든 것들의 주가 되면서도 여러분의 개들보다도 못한 사람들의 조롱과 능욕을 인내로 참아내기가 어려운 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수님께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죄인들이 그분 자신을 대적하여 행한 모든 악한 행동을 참아내실 정도로 온유하시고, 죄인들이 얼굴에 침 뱉는 것을 용납하시고, 머리칼을 뽑고 잔인하게 채찍질하여도 참아내셨습니다. 정말 이것이야말로 더할 나위 없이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경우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하신 분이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면서 가장 겸손한 사람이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건네받으시고 무한한 중보자의 권세를 갖고 계신 우리의 구속주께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셨습니다. 자, 한 가지 다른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는 다른 곳에서 아버지께서 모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재판을 행하고 모든 것을 총괄하는 감독들이 되었다면 저는 장담합니다. 그런 자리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지극히 어려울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 우주를 판단하시는 재판장이시며 그분의 눈은 보배로운 것과 비열한 것을 불꽃같이 분간해 내시고 지푸라기를 태워 없애시고 정금을 정화시키는 분입니다. 모든 인류를 통치하시며 이제 천사들과 사람들을 판단하려고 곧 보좌에 앉으실 분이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계실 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매우 놀랍습니다. 여러분은 이 말씀에 드러난 명암을 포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포착하지 못했다면 그렇게 하지 못한 데 대한 책임이 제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점이 너무도 분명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신적 존재시며 능력에 있어서 무한하시고 인류를 판단하실 책임을 맡으셨습니다. 그 모든 사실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십니다. 자, 역설적으로 보이기는 하지만 그분의 영광스러운 위대함 어디엔가 그의 온유와 겸손의 이유가 숨어 있을 가능성이 대단히 큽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자가 참으로 강한 자가 아니면 누구이겠습니까?
거리에 나가면 캥캥거리는 개가 여러분을 보고 짖어댈 것입니다. 그러나 힘 있는 큰 맹견은 그런 개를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시골에 가면 꽥꽥거리는 거위가 여러분을 쫓아올 것입니다. 그러나 힘 있는 황소는 평화롭게 풀을 뜯고 있습니다. 진정한 힘이야말로 온유의 중추입니다. 분노하는 사람들은 약하며 참는 자가 강합니다. 예수님의 무한한 마음은 온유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마음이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제가 볼 때 참으로 위대한 사람들은 겸손한 사람들입니다. 어쨌든 그들이 겸손한 만큼 위대합니다. 뽐내기를 좋아하고 자랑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2등급에 속한 사람이요, 본질적으로 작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명예와 존중을 얻어내려고 고집하는 사람들은 매우 작습니다. 자기 이름 뒤에 모든 직함을 다 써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은 그런 것들에 굶주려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그만큼 더 그의 이름은 사람들의 입에서 평이해집니다. 국가에서도 가장 큰 사람들의 이름 뒤에 여러 존칭들을 다 붙여서 부르는 경우가 없습니다. 간단한 칭호로도 그들을 표시하게 됩니다. 사람이 위대하면 위대할수록 낮은 상태에 있는 사람을 더 돌봅니다. 전 세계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기 원하는 사람은 정말 작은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선을 위해서 어떤 봉사라도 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그 성품의 위대함의 여러 요소들을 갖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한히 위대하시니 어느 누구도 그 영광에 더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는 빼어나게 겸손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창기 하나를 회심하게 만들면 그것을 너무 자랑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창기를 만나 대화하시려고 사마리아로 내려가셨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너무 위대하다 여겨서 어린아이들에게 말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처럼 위대하시면서 그처럼 겸손하신 것을 생각하면 기쁩니다. 중요한 두 사실 사이에 친밀한 연관이 있습니다.
자, 이제 이 강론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주장하신 바의 진실성을 그의 삶 전체를 통해서 입증하셨음을 주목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실 때 주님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연구하면 충분하게 드러날 것을 진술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처음 지상에 내려오셨을 때 마구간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비천한 여인의 품에 오셨습니다. 젊은 날을 목수의 목공소에서 보내셨습니다. 최상의 지혜의 빛이 성전에서 번뜩일 때 그 어머니와 꾸짖는 아버지 요셉의 말을 듣고 거기서 물러나 그들을 따라가셨습니다. 그의 생애 내내 가난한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부드러운 옷을 입은 적이 없으셨고 왕자들의 궁정을 사모한 적이 없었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에게서 무엇인가를 직접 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그 아첨하는 헤롯의 궁정에 가신 적이 없으셨고 그의 호기심을 채우려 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베드로나 야고보나 요한과 같은 비천한 어부들과 함께 있는 걸 크게 만족히 여기셨습니다. 자신에게 나오는 모든 사람들을 향한 그분의 온화함은 정말 기념할 만한 것이었습니다. 우리 주님이 누구를 경멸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누구에게 거만한 어조로 말씀하신 적이 있었습니까? 언제 염증을 보이신 적이 있으셨습니까? 그분 자신을 욕하는 것을 침묵으로 견뎌내지 않으셨습니까? 간사함을 지혜로 대응하지 않으셨습니까? 악에 대해서 오직 자비하심으로 대꾸하지 않으셨습니까? 죽으실 때도 원수들 앞에서 겸손으로 침묵을 지키셨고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위하여 온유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싫어 버린 바 되셨을 때에 언제나 사람들의 친구와 사랑하는 자로 계셨습니다. 그들의 악을 선으로 갚아주셨습니다. 주님은 진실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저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묘사한 말씀을 함께 숙고해 보도록 여러분을 인도한 셈입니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은 겸손하십니다. 그래서 소위 일류계층의 사람들을 탐하시지 않고 모든 부류의 사람들을 다 찾으십니다.
겸손하신 우리 주님은 그들의 짐을 기꺼이 지고 그들의 죄를 자신의 피로 기꺼이 씻으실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들의 죄와 수치와 불의와 질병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말씀하신 분은 바로 주 하나님이시요 지존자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소유하신 분이고 심판주이심에도 불구하고 온유하고 겸손하십니다. 자, 이 설교를 듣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하신 주님을 우리가 더 숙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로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은 오늘도 은혜를 베풀기 원하여 기다리고 계십니다. 온유하고 겸손하신 우리 주님을 더 깊이, 더 풍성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복음이 들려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신 우리 주님은 오늘도 자기에게로 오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설교를 듣는 우리 모두가 겸손한 마음과 기도로 주께 나아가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을 더 깊이, 더 풍성하게 경험하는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신 주님을 경험할수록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에 더욱 순종하고자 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